해시태그 시련의 시간, 무너지지 않는 법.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성공 직전에 포기합니다. 대나무는 오 년간 전혀 자라지 않습니다. 물을 주고 거름을 줘도 변화가 없어요. 사람들은 죽은 거 아니야? 라고 말하죠. 하지만 육 년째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루 칠십 팔십 센티미터씩 자라기 시작해 육 주 만에 삼십 미터 거목이 되어요. 오 년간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었습니다. 땅속에서 뿌리를 십 미터 이상 뻗으며 어떤 폭풍 후에도 쓰러지지 않을 강한 기초를 다지고 있었던 거죠. 물이 끓는 온도는 백 도입니다. 구십구 도까지는 변화가 없지만 일 도만 더 올라가면 완전히 달라져요. 지금 당신이 구십구 도일지 모릅니다. 사막 여행자가 오아시스 백 엠 앞에서 쓰러졌다는 이야기를 아시나요? 백 걸음만 더 걸었다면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랐을 거예요. 당신도 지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마이너스 실패에서 배우는 지혜, 마이너스 포기하지 않는 끈기, 마이너스 시련을 견디는 힘. 남들보다 늦어도 괜찮아요. 빠른 결과가 안 나와도 괜찮아요. 때로는 멈춰있는 것 같아도 괜찮아요. 포기는 꿈을 현실로 바꾸는 유일한 실패입니다. 당신의 삼십 미터 높이 성공이 바로 내일 시작될지도 몰라요. 오늘 하루만 더, 이번 주만 더, 이번 달만 더. 한 걸음씩 모죽처럼.